물방울이 송골송골 맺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방 윗목이 따뜻한 정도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대번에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구조적으로 불이 잘 안 들어가는 문제점을 연기 배출기를 달음으로써 단번에 해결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요, 불이 잘 들고 좋은 구들방도 연기 배출기를 쓰면 훨씬 더 효율적인 구들방이 된다. 연기 배출기가 달려있는 구들방이 좋지 않은 구들방이다 라는 얘기는 맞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안녕하세요. Jirisan Reporter 해아람구들입니다. 오늘은 구들방에 대한 궁금증 24번째입니다. 구들방에 연기 배출기를 달면 좋은 구들방이 아닌가요? 실제로 이 연기 배출기를 달면 큰일이 나거든요. 오늘은 그 큰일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보죠. 굴뚝 끝에 달아서 고래 속에 있는 냉기나 습기 그리고 연기를 쉽게 빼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연기 배출기죠. 모터를 돌려서 구들방 안에 있는 냉기나 습기를 빼주는 원리죠. 근데 내 구들방에 연기 배출기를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연기 배출기를 단 구들방은 좋지 않은 구들방이다 라는 이상한 얘기도 있습니다. 그 말은 이런 얘기하고 같은 말입니다. 어디를 가는데 자동차를 이용하는 사람은 다리에 문제가 있거나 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죠. 현대생활에 있어서 건강한 사람은 자동차를 안 탑니까? 그렇지 않죠. 자동차를 타고 어디를 가는 이유는 왜 그렇죠? 내가 건강에 이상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좀 더 효율적인 생활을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 이런 건 있습니다. 구들방을 만들었는데 불이 안 들어서 연기 배출기를 돌리지 않으면 불이 안 들어가는 구들방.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는 구들방이죠. 연기 배출기를 돌리지 않아도 구들방에 불은 잘 들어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건 기본이죠. 구들방의 기본입니다. 그것은 자동차를 타는 이유가 건강이 나빠서 타는 게 아니고 내 생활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타는 거하고 똑같은 이유로 연기 배출기를 다는 이유도 구들방이 안 좋아서가 아니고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연기 배출기를 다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요, 불이 잘 들고 좋은 구들방도 연기 배출기를 쓰면 훨씬 더 효율적인 구들방이 된다. 구들방에 연기 배출기를 설치하면 큰 일이 일어나는데요. 그 큰 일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죠. 연기 배출기를 설치해야 되는 이유 첫 번째입니다. 기존에 만들었던 구들방에 어느 날부터 불이 잘 안 들 때 이 구들방을 통째로 뜯어 고치자니 비용도 걱정이 되고요. 또 번거로움이 있어서 간단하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시는 분들은 연기 배출기를 달아보세요. 큰 문제가 아니고 작은 문제 때문에 불이 안 드는 거였다면 이 연기 배출기만 설치해서도 불이 잘 드는 구들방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적은 돈 들여서 이렇게 불편이 해소된다는 큰 일이 일어난 거죠. 사람하고 비유하면 몸이 좀 불편하고 다리가 불편할 때는 자동차를 이용하면 먼 거리도 불편이 없게 갈 수가 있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연기 배출기를 써야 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구조적으로 불이 잘 들게 설계를 할 수 없는 환경일 때, 이럴 때 연기 배출기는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불이 잘 들지 않는 문제를 단번에 해결을 해줍니다. 구조적인 문제라는 건 뭐냐면요. 첫 번째, 아궁이 바닥에서 구들장 바닥까지의 높이 차이가 클수록 불이 잘 드는데, 아궁이 바닥에서 구들장 바닥까지의 높이 차이를 많이 둘 수 없을 때, 비슷한 얘기입니다만은 이 이맛돌이 낮게 있을 때 이맛돌을 높게 할 수가 없고 아궁이가 낮을 때 얘기죠. 그 다음 세 번째, 연도를 크게 할 수가 없을 때, 연도가 작아서 불이 잘 안 들어갈 때, 개자리가 깊고 크지 못할 때, 또는 개자리를 만들 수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자리가 아예 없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다음에 냉기 배출구를 달 수가 없을 때, 그 다음에 고래 높이가 너무 낮을 때, 또는 굴뚝이 너무 높을 때도 불을 처음 지필 때 불이 잘 안 들어가죠. 이렇게 구조적으로 불이 잘 안 들어가는 문제점을 연기 배출기를 달음으로써 단번에 해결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연기 배출기를 달아야 되는 세 번째 이유, 잘 만들어진 구들방에도 연기 배출기를 달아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불을 때는 초기에는 이 고래 속이나 개자리, 그리고 연도나 굴뚝개자리는 냉기나 습기가 꽉 차 있죠. 그래서 아궁이의 불이 이쪽으로 쉽게 밀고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 불이 잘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냉기 배출구를 설치하면 좋은데요. 냉기 배출구를 설치할 수 없었을 때는 연기 배출기로 이 냉기나 습기를 빼주면 아궁이에 불이 밀고 들어오는데 저항이 훨씬 적어지겠죠. 불을 때는 초기, 처음에 불을 뗄 때는 반드시 연기 배출기를 돌려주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잘 만든 구들방에도 연기 배출기를 돌려야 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뭐냐면요.
아궁이의 불이 이렇게 밀고 들어와서 식은 다음에 냉기로 이렇게 돼서 고래바닥이나 고래뚝 그리고 구들장에는 열기의 순환 과정에 의해서 습기가 달라붙기가 쉽습니다. 혹시 가능하다면 실제로 불을 떼면서 이 구들장이나 연도를 열어보면 대번에 아실 수가 있습니다. 물방울이 송골송골 맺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습기가 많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그름이 달라붙기가 쉽습니다. 그름이 구들장이나 고래뚝에 달라붙기가 쉬운 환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연기 배출기로 고래 속의 습기를 빨리 빼줄 필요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유는 같은 불을 떼도 이 고래 속에서 열기의 흐름이 천천히 이렇게 가는 것보다 빠른 속도로 구들방의 윗목이나 가장자리로 갈 수 있어야 골고루 따뜻한 구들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열기 대류의 속도를 높여주기 위해서는 연기 배출기를 달아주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실험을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똑같이 불을 떼면서요, 연기 배출기를 돌리는 경우하고 연기 배출기를 돌리지 않는 경우에 방 윗목이 따뜻한 정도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대번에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연기 배출기를 돌리면 고래 속에 있는 열기가 쉽게 빠져나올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연기 배출기를 돌려서 고래 속에 있는 열기가 다 빠져나간다면 그 구들방이야말로 잘못 만들어진 거죠. 그런 구들방은 문제가 있는 구들방입니다. 열기는 위로 머물기 때문에, 위쪽을 채우기 때문에 연도의 높이가 충분히 낮게 있다면 식은 냉기만 이렇게 나가게 돼 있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단 연도의 높이가 이렇게 높게 있다면 그 문제가 되겠죠. 고래 속에 있는 열기가 다 나가겠죠. 오늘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존의 구들방을 만들었는데 불이 잘 안 드는 구들방, 연기 배출기를 써서 어느 정도 불이 안 드는 문제를 해결을 할 수 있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구조적으로 불이 잘 드는 구들방을 만들기가 어려운 경우 이렇게 높이를 높게 할 수가 없다거나 개자리를 만들 수가 없다거나 연도가 작다거나 또는 냉기 배출구를 만들 수가 없다거나 이런 경우에 연기 배출기 하나를 설치해서 돌림으로써 이런 문제들 거의 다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잘 만든 구들방에도 불을 때는 초기에, 그리고 연기가 나는 동안에는 연기 배출기를 돌리는 것이 구들방의 수명에 훨씬 이득이 된다. 그리고 구들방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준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고래 속에 습기를 제거하고 그리고 윗목이나 가장자리를 고루 따뜻하게 하는 역할을 해준다, 이런 말씀 드렸죠.
단 연도의 높이는 잘 보셔야 되는데요. 연도의 높이가 낮았을 때 이런 얘기고요. 연도의 높이가 높다면은 고래 속에 있는 열기가 나가서 안 되겠죠. 연도의 높이가 적절하게 잘 만들어진 구들방일 때는 잘 만든 구들방에도 연기 배출기를 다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다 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너무 많은데?
예, 오늘은 연기 배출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고래를 덮어서 방바닥을 형성하는 구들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